안녕하세요. 서경석입니다. 복권 구매액 중 약 사십이 퍼센트는 복권 기금으로 조성되는데요. 이 복권 기금에 대해 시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시민들은 복권 기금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
그 혹시 복권 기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고 계세요?
아니요, 잘 모르겠어요.
그냥 당첨자들이 나눠서 가져가는 거예요.
어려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잘 알지는 못하고 있어요. 네. <laughs>
복권기금은 매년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투입되어 사회적 약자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. 꼭 필요한 곳에 합리적으로 쓰이도록 매년 분배액이 조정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과 사회를 돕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운을 전하는 행복한 복권 문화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.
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이나 어려운 곳에 쓰인다고 생각하니까 복권을 살 때 조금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. 예.
복권을 사면 이렇게 좋은 곳에 쓰인다는 것을 새롭게 알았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복권 기금을 통해서 도움을 줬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게 또 있죠. 복권 구매는 일 인 일 회 십만 원 이하로만, 그리고 십구 세 이상부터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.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